천미 예수님, 예, 오늘 성주간 수요일 복음 마태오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 이하에는 유다가 예수님을 은전 서른 잎에 팔아넘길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만찬상, 최후의 만찬상에서 어, 저는 아니겠지요라는 말을 합니다. 자기가 좀 전에 그런 짓을 하고 와서 어, 그 말을, 자, 오늘 복음을 읽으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? 네? 음, 아무 생각이 없으세요? 맨날 듣던 건 뭐. 예. 저는 예전에는 그냥 이 유다의 이런 어떤 행동을 보고 분노 같은 감정이 많이 일었는데, 어, 요즘에는 어, 어, 좀 뭐라 그럴까, 어제 이제 수업을 듣는데 그 가족 상담 수업이었습니다. 가족 상담. 어, 그 우리가 어머니라고 해도 참 어머니가 완벽하지 않죠. 어떤, 어떤 자매님 학교 가야 될 애를 삼 분을 늦게 깨웠대요. 삼 분. 삼십 분도 아니고. 아침부터 뒤지게 욕 한 번 얻어먹었다고 아들한테. 그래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 엄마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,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엄마라고 <laughs> 그런 얘기를 했는데, 어제 상담 수업 중에 딸이, 되게 예쁜 딸이 남자친구한테 장미 백송이를 받아왔답니다. 너무 좋아해서 자기 나름대로 사랑 고백을 한 거죠. 그걸 들고 와서 엄마한테, 엄마, 어떤 애가 나한테 장미 백송이 선물했다고 막 자랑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예? 정신 나간 놈이 다 있냐고요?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? 딸이 장미 백송이를 받아왔어요. 다 큰 딸이 대학에 보내놨더니 보내왔어요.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? 좋아해줘요? 같이 축하해줘요? 어, 세련된 부모님이시네. 상담소에 오는 그런 분들은 상담소에 안 옵니다. 상담소를 찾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죠? 그 백송이를 들고선 딸의 머리를 그 꽃이 다 떨어질 때까지 저 팼다고 그럽니다. 예.
그리고도 잘했다고 그러죠. 어, 잘못한 줄 몰라요. 자, 이 상황에서 이 상담 교수님은 예전에는 딸의, 딸이 너무 불쌍해서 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는 거예요. 분노가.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막 이랬는데, 이 상담 세월도 이제 오래되다 보니 교수 생활도 하다 보니까 이 엄마를 이해하게 됐네. 이 엄마. 이 엄마는 또 다른 그의 엄마로부터 그렇게 키워진 거예요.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엄마. 이 엄마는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어릴 때부터 그렇게 키워진 거예요. 그 엄마의 엄마로부터. 그래서 지금은 그런 사건을 만나면 애도 불쌍하고 엄마도 불쌍한데, 이제는 누구를 야단치고 분노할 감정 자체가 안 올라온대요. 어, 그래서 야, 저 정도는 돼야 상담을 하는구나, 이런 생각이 예, 들었습니다. 오늘 유다를 보면서 요즘에 제 감정은 좀 변했어요. 유다를 보면서 늘 이제 예수님의 마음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예수님은 오늘 분명히 성서에 누가 나를 배신할 거라는 거를 알고 있어요. 계속 지내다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. 신부도 일 년 지내고 가는 보좌 신부는 잘 몰라요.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좀 지나면. 얼마든지 서로 잘 지낼 수 있고 속일 수 있는데 이 년째가 되면은 절대 서로를 속이지 못한답니다. 제 본, 제 김병상 신부님이 저한테 보좌 때 한 말이에요. 제가 그 신부, 보좌 신부를 이 년을 했거든요. 그 성당에. 이 년째 되는 첫날, 야, 이 신부, 너 일 년은 속여도 이 년은 못 속인다. 너도 나를 못 속이고 나도 너를 못 속여. 너도 신자들을 못 속이고 신자들도 너를 못 속인다. 이 년이 되면 네 곁을 떠나는 신자와 끝까지 남는 신자가 결정이 난다. 이 사목 생활을 수십 년 하신 신부님이 저한테 하셨던 말씀입니다. 제 곁을 떠나시겠습니까? 이 강론 준비를 안 해놓으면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도대체 어떻게 해서 빨리 이걸 끝내야 될지 출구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가끔 생겨요. 이 예수님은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. 알면서도 그에게 빵을 적셔주고 그의 발을 씻었다는 이야기. 예, 그를 막지 않으셨다.
세상에 어머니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어머니. 제 곁에 있었던 그 김명상 신부님도 어머니 같다. 아버지지만 어머니 같은 분. 저희 집 아버지도 어머니 같은 분인데. <laughs> 예. 하느님은 참 그렇게 자애 깊은 어머니 같은 분이고, 예수님도 세상의 모든 어머니가 자애 깊지는 않습니다. 완벽하지도 않고, 그렇죠? 꽃으로 뭐 백송이가 떨어질 때까지 때리는 어머니가 흔한 어머니는 아니지만 우리는 완벽한 어머니가 완벽한 아버지로 살 수 없습니다. 하느님은 우리하고 다르신 것 같아요. 차원이 다 알아도 그걸 그냥 받으시는 분이죠. 그래서 하느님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시는 분이고, 우리가 저 유다처럼 늘 뭐만 생기면 이유만 닿기만 하면은 예수님을 버리고 하느님을 버려도 하느님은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빵을 술에 찍어 포도주에 찍어 넣어주시는 분이 하느님이시다. 그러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은혜, 은혜로운 분이시다. 오늘 어, 늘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시는 예수님에게 이제는 좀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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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또 시작이네. 이 러닝타임 이거 이 분 사십 초, 삼십 초 내가 해놨는데 잠시 확인 좀 한번 해보자. 이 노래가 오늘 굉장히 길어갖고. 네? 뭐라세요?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어? 할 수 없죠. 뭐. 오늘 주님의 은혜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, 우리가 그 은혜로움에 늘 감사할 줄 알 때 우리도 우리의 상처를 딛고 우리의 상처를 딛고 우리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부족했던 은혜를 베풀 수 있는, 나눌 수 있는 자녀로 살, 살 수 있는 그런 사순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어찌 표현할 수 있나 내 죄보다 큰 주 사랑.
절망 중에 나를 찾아와 내 삶을 건져주셨네. 날 대속하신 주의 보혈 자유케 하신 그 희생 주 예수 사랑 날 용서해. 내게 넘치는 주 은혜 그레이스 깊은 내 죄를 씻기네. 두려움보다 크신 은혜 측량 못할 표현 못할 놀라운 은혜 그레이스 이제는 정죄함 없네. 거저주신 그 큰 은혜 위대하신 그 끝없는 사랑 넘치는 주 은혜. 주 사랑 날 구속하셨네. 오직 주의 은혜로 주 자비심판을 이겼네. 예수 승리하셨네. 날 대속하신 주의 보혈 자유케 하신 그 희생 주 예수 사랑 날 용서해. 내게 넘치는 주 은혜 그레이스 깊은 내 죄를 씻기네. 두려움보다 크신 은혜 측량 못할 표현 못할 놀라운 은혜 그레이스 이제는 정죄함 없네. 거저 주신 그 큰 은혜 위대하신 그 끝없는 사랑 넘치는 주 은혜 깊은 내 죄를 씻기네. 두려움보다 크신 은혜 측량 못할 표현 못할 놀라운 은혜 그레이스 이제는 정죄함 없네. 거저 주신 그 큰 은혜 위대하신 그 끝없는 사랑 넘치는 주 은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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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이스 깊은 내 죄를 씻기네. 두려움보다 크신 은혜 측량 못할 표현 못할 놀라운 은혜 그레이스 이제는 정죄함 없네. 거저 주신 그 큰 은혜 위대하신 그 끝없는 사랑 넘치는 주 은혜. 위대하신 그 끝없는 사랑 넘치는 주 은혜. 위대하신 그 끝없는 사랑 넘치는 주 은혜.